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학년도 1학기 중간고사 고2 6월 20번 지문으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in the rush towards individual achievement and recognition, the majority of those who make it forget their humble beginnings. 자, in the rush towards 하면 뭐뭐를 향한 질주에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개개인의 성취와 인정을 향한 질주에서 the majority of those, 어떤 사람들의 대다수인데 어떤 사람들이냐면요. 자, who make it, 성공하는 사람들의 대다수는요. forget their humble beginnings. 그들의 되게 겸손한 시작을 까먹습니다. They often forget those who helped them on their way up. 그들은 종종 까먹어요. 누구를요? 그들을 도와준 사람들을 까먹습니다. On their way up. 그들이 위로 가는 길에서. 그러니까 성공으로 가는 길에서 도와준 사람들을 까먹는다고 하는 거죠. If you forget where you came from, if you neglect those who were there for you, when things were tough and slow, then your success is valueless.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까먹어요. 뭘 까먹냐면 여러분들이 어디서 왔는지를 까먹고 또한 여러분들이 neglect 하면 소홀히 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당신을 위해서 있어준 사람들을 소홀히 한다면 when things were tough and slow. 근데 언제 기다려준 거예요? 모든 것들이 되게 tough and slow, 되게 어렵고 그다음에 느릴 때 옆에 있어준 사람들을 무시하고 여러분들이 어디서 왔는지를 까먹는다면 then your success is valueless. 그럼 여러분들의 성공은 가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든 시기에 있을 때 도와준 사람들을 절대 까먹지 말고 소홀히 하지 말라는 얘기죠. 왜 그럴까요? 혼자서 성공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No one can make it up there without the help of others. 어느 누구도 성공할 수 없어요. 거기까지 성공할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는요. There are parents, friends, advisors, and coaches to help. 자, 부모님과 친구들과 조언자와 코치가 있었죠. 친구 도와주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You need to be grateful to all of those who helped you. 자, 여러분들은 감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할 필요가 있는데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여러분들을 도와준 사람들에게 감사할 필요가 있습니다. Gratitude is the glue that keeps you connected to others. 감사는 어떤 접착제예요. 어떤 접착제냐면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에게 계속 연결되게 해주는 접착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도 그렇고 뭐 성공까지 가는 길, 뭐 지금 성공했는지 아닌지는 사람마다 기준도 다르고 뭐 받아들인 것도 다르지만 어쨌든 성공했다고 가정했을 때 그 길까지 정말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 거라는 말이죠. 근데 그때마다 옆에서 지지해주고 함께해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을 감사하지 않고 무시하면 사람들이 떠나겠죠. 근데 만약에 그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표현한다면 어떨까요? 계속해서 관계가 연결되겠죠. 그래서 gratitude is the glue that keeps you connected to others. 이 문장이 나온 거예요.
자, it is the bridge. 자, 감사는 다리입니다. 어떤 다리냐면 여러분들이 사람들과 계속 연결되어 있게 해주는 다리입니다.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 are there for you in the past. 과거에 여러분들을 위해 옆에 있었던 사람들이고 who are likely to be there in the end. 마지막까지 여러분들 곁에 있을 것 같은 그런 사람들과 계속 연결될 수 있는 다리입니다. 뭐가요? 감사함이, 감사함이. Relationships and the way you treat others determine your real success. 관계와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 여러분들의 정말 성공을 결정합니다. 라고 이제 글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주제는 Relationships and the way you treat others determine your real success. 당신이 혹은 여러분들이 지금의 자리에 있기까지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진정한 성공을 결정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핵심 키워드 중심으로 한번 보면 achievement and recognition. 성취와 인정을 향해 달려갈 때 사람들은 종종 forget their humble beginnings. 사람들은 종종 그들의 되게 humble, 초라했던 시작을 까먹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neglect those who were there for you, 여러분들을 위해 있었던 그런 사람들을 좀 소홀히 대하고 있다면 your success is valueless. 여러분들의 성공은 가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감사가 그런 사람들과 계속해서 연결하게 해줄 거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이런 relationships and the way you treat others, 관계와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이 determine your real success, 여러분들의 정말 진짜 성공을 결정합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문법 포인트 보면서 여러분들 독해 자습하실 때 좀 참고할 도구들을 좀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in the rush towards 하면은 뭐뭐를 향한 질주 속에서, 그래서 개개인의 성취와 인정을 향한 질주 속에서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the majority of A 하면 A의 대다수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the majority of those who, those who 하면은 뭐뭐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대다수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의 대다수가 그들의 작은 시작을 잊습니다. 여기도 those who, 뭐뭐한 사람들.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 그들을 도와준 사람들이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those who 나왔죠? 여러분들을 위해 있었던 사람들이죠. 그 다음에 이제 no one can make it up there 인데 여러분들 make it 하면은 뭐 이것을 만들다라고 해석하지 마시고 얘는 성공하다라는 뜻입니다. I made it. 나 해냈어. He can make it. 그는 만들 수 있어 가 아니라 성공할 수 있어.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2번 예, 앞에 있는 coaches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parents, friends, advisors and coaches를 수식해주는 주격 관계대명사고 얘 같은 경우에는 those를 수식해주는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be grateful to 하면은 뭐뭐에 감사하다랍니다. 그래서 you need to, 여러분들은 뭐 할 필요가 있냐면 감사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누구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여러분들 도와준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keep 다음에 여러분들 keep은 대부분 이제 뒤에 A, B 형태가 나와요. A, B예요. 그 다음에 이 A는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명사가 나오고 뭐뭐를, 혹은 B는 뭐라고 하면은 목적격 보어이기 때문에 명사나 형용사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A가 계속 뭐뭐 하도록 하다. 당신이 계속해서 다른 사람과 연결되어 있도록 하다. Connected는 동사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얘는 지금 동사에다가 pp 형태 만들어서 분사, 즉 형용사 역할로 만들어 써주고 있는 겁니다. 자, it is the bridge. 이것은 다리입니다. 뭐가요? That keeps you connected. 여러분들을 계속해서 연결되어 있도록 하는 다리입니다. 누구와? Those who were there. 있었던 사람이죠. 여기도 주격 관계대명사. Those who가 엄청 많이 나오죠. 같은 사람이 쓴 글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어떤 표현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는 거에 이게 이 글의 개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the way 주어 동사 하면은 뭐뭐 하는 방법. 관계와 방법인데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방법이 여러분들의 정말 성공, 진짜 성공을 결정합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우리 다음 21번 지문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안녕!